큰 동작 원위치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까 기본 동작 할 때 발 스텝 이야기했듯이 큰 동작도 똑같은 원리예요. 똑같은. 이 거리에서 하나, 둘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치시면 안 돼요. 뭐 심사 대상자도 있고 하지만은 영역에 체험 시작할 때 약하고 기세 올려서 들어가지고 그렇게 치면 다 꺼버립니다. 잡은 상태에서 잡으면서 큰 동작도 마찬가지고 영역도 마찬가지고 약 하면은 시작이 한 번에 들어가서 쳐줍니다. 이게 원칙입니다.
예.
하나, 둘가 아니고 들어가서 들어서 이런 느낌.
예. 자, 큰 머리 4회.
또 이렇게 내려와요 또.
자, 큰 머리 4회.
또 급해. 쑥 들어가서 쉬었다가. 이런 식으로 나갈 때는 발을 두 번 탕 장거리 장거리. 성우 씨또 까먹었죠? 장거리 장거리. 그렇죠.
그리고 보겠습니다. 자, 큰 머리 4회 하겠습니다.
장거리. 장거리를 많이 해야지 근육이 잘 풀고 약해져. 어디 약 머리.
그리고 보겠습니다. 자, 큰 머리 4회 하겠습니다.
아, 저기 봐봐. 이래서 치잖아. 이게 잡아서 쳐야지. 뒤에서. 왼발이 뒤에 오른발 앞으로 리드에 나가 치잖아. 잡아. 이거 동시에 쳐야지. 같은 못 봐.